6월 9일 한국의 ET뉴스는 삼성전자가 베트남의 스마트폰 공장 근로자들이 근무 일수를 주 5일에서 주 3일로 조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삼성의 베트남 공장은 그룹 전 세계 스마트폰 생산량의 60%를 차지하는 최대 생산기지입니다. 이는 스마트폰 감산이 진행 중임을 의미한다고 ET뉴스는 논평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주요 협력업체에 베트남 주 3일 근무제 조정 안내문을 발송했습니다. 삼성전자에 따르면 제품 생산 라인에 따라 근무일이 3에서 4일로 조정됐습니다. 현재 베트남 공장 노동자들의 휴가를 권장하며 근무 일수를 줄였습니다. 삼성과 함께 베트남에서 생산과 관련된 한국 협력사도 이 같은 생산량 감소에 영향을 받습니다. 이들 업체는 2분기 스마트폰 부품 생산 계획과 가동 능력을 축소하고 있습니다. 몇몇 협력사들도 이번 분기에 대한 실적 기대치를 낮췄습니다. ET뉴스에 따르면 최근 조업일수 감소는 올해 초에 삼성이 발표했습니다. 삼성은 연초 코로나19 이후 경기 회복으로 스마트폰 출하량 목표를 3억 3,400만 대로 잡았습니다. 다만 우크라이나 갈등과 허위 광고 문제로 2억 7,200만에서 2억 8천만 대로 대폭 축소돼 갤럭시 시리즈 S22의 GOS 게임 서버 최적화 서비스를 통해 의도적으로 실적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ET뉴스는 삼성이 조업 일수를 주 3일로 줄인 것은 이례적이라고 보도했습니다. 4세대 폴더블 폰이 오는 8월 출시를 앞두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분석을 합니다. 베트남은 물론 삼성의 2위 시설인 인도뿐만 아니라 브라질도 조업 일수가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은 휴대폰 20에서 30%를 인도에서 10에서 15%를 브라질에서 생산합니다. 삼성 내부적으로도 스마트폰 사업 위기가 확산될 조짐을 감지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삼성은 최근 리스크를 예방하고 대처하기 위해 내부 경영환경평가에 착수했습니다. 생산량이 감소함에 따라 위기가 임박했다는 느낌이 있다고 ET뉴스는 보도합니다. 우크라이나 갈등의 직접적인 영향은 삼성뿐 아니라 애플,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까지 사업 규모를 축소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조업 일수는 시장 상황에 따라 항상 탄력적으로 조정된다고 말했습니다.